단기 선교 시즌을 맞아 해외 선교를 계획하고 실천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해외 선교를 준비하기가 쉽지 않은 작은 교회들은 어떻게 선교를 준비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됐지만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와 씨름하고 있는 소외계층들이 있습니다. 특히 점심을 거르는 결식아동들을 위해 서울 도봉구에 있는 교회에서 사랑의 도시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찾아갑니다.
라오스댐 붕괴 사고로 인명피해와 함께 10,000명 넘는 이재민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나선 현지 선교사들의 활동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교회 교단장 회의가 오는 1일 청와대 앞에서 성평등 정책이 포함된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을 반대하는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습니다. 동성애와 차별금지법 입법 추진 반대 입장도 밝힐 계획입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